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고요. 리플과 소송을 진행 중인 미국의 기관의 이름은 1번 ICI, 2번 CFTC, 3번 NYSE, 4번 SEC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010-8459-8508번으로 퀴즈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 참여를 안 하시는데요. Airdrop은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아비트럼 5750개 약 1100만원까지 수령하신 분이 계시고, 해시플로우 현재가 611원인데 airdrop 가치 2억 2400만원입니다. 한 번에 2억 원이라는 목돈을 시간만 투자해서 만드신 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방법을 100번, 200번 해서 100인분, 200인분의 airdrop을 한 번에 받으신 분입니다. 또한 airdrop 정보를 제가 가져오는 커뮤니티에 페이스 아이디로 다 계정을 하셔서 6억 5천만 원의 금액을 한 번에 airdrop 받으신 분이 계신데요. 굳이 매매를 하지 않아도 정보만 있어도 이 암호화폐 시장은 엄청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이벤트들 알고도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게 당연하겠죠? 이렇게 어떠한 종목으로 큰 수익을 내지 않아도 공짜로 airdrop 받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관심 갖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무료정보 공유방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현재 아비트럼과 블러를 airdrop 받으면서 약 1,000만원 이상의 수익을 냈는데요. Airdrop 받은 것으로 복리 수익을 내거나 이렇게 바로바로 출금하시는 무료정보 공유방 분들이 계십니다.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진행하고 있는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저점으로부터 약 2배의 상승을 하면서 좋은 상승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과거에 크게 쌓인 매물대에서 스트레스 테스트를 받으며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나면 더 추가적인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미국의 부채한도 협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중단이 되면서 일제히 하락을 한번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연준이 드디어 6월 달부터 금리 동결을 할 수 있다라는 강력 시사 뉘앙스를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정말 매수해도 괜찮을 만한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말씀드리는 게 가격이 아니라 시기입니다. 가격은 절대 중요하지 않고 시기가 중요하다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리도 프로토콜, 이더리움 staking 서비스를 하는 프로토콜이죠. 이더리움 staking이 계속해서 증가세다. 더 이상 시장에 매도를 할 수 있는 이더리움이 점점 점점 적어지고 있다. 이 또한 이후에 강한 상승이 올 수 있음을 시사하는 뉴스가 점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장에서 좋은 대비를 하기 위해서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모든 종목에 대한 질문을 해주시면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라, 밀크, 골렘, 수이, 휴먼스케이프, 폴리곤, 여러분들이 종목에 갖고 있는 질문에 대한 모든 의문점 다 해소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가 업계에서 가져오는 비공식 정보가 있다면 비공식 정보를 통한 종목 추천, 매수 시기 추천으로 88% 수익, 89%, 96%, 88%, 71% 완전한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빈도수는 적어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현금 자산 수익으로 꾸준히 부풀려서 갖고 계시는 종목들 더 많은 대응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물을 타거나 평단가에서 매도를 해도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서 시드가 늘어나 있거나 다양한 전략을 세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 정보 공유방에 꼭 들어오셔서 이 많은 정보들 다 공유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알고랜드인데요. 알고랜드 유망한 프로젝트라고 호재도 엄청 많았고 정보도 추천하는 영상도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이런 삼박자가 맞아들어서 와, 정말 좋아 보이는데 안 사면 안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을 갖고 매수를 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고랜드 아무 정보도 보지 않고 그냥 코인 그리고 차트로만 봤을 때 상승이 임박했습니다. 일봉 이상의 프레임에서 RSI에서 상승 divergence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줬는데요. 이 저점을 살짝 이탈하는 봉만 나오면 완전한 상승 추세로 돌릴 수 있는 찬스를 맞이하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은 이 알고랜드 그리고 마켓메이커들, 세력, 기관들은 이 찬스를 절대 놓치지 않을 텐데요. 지금 엎친 데 덮친 격으로 SEC가 파일코인을 증권으로 보면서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에 있는 알고랜드와 디센트럴랜드 두 가지 종목을 훨씬 더 집요하게 증권이라고 우기면서 프로젝트에 엄청난 피해를 주고 있는데요. 이 6월 13일에 SEC 리플 이 소송 중에 공개되는 힌먼 연설, 이 힌먼 연설 공개가 6월 13일로 연기되었습니다. 이 6월 13일 전후로 SEC의 힘은 이제 다 빠지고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바뀌면서 CFTC가 미국의 권력을 조금만 더 잡으면은 괴롭힘을 당하고 있던 알고랜드, 파일코인, 리플, 디센트럴랜드 이 종목들 다 하락 추세를 끝마치고 상승 추세로 전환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시기 그리고 약간의 저점을 갱신한 정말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까지, 이 가격대는 제가 영상으로 다루면 이미 상승하고 나서 공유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준비하고 찍으면은 정말 빠르게 상승하는 상승 추세로 돌아섰을 때 제가 영상으로 찍고 편집해서 업로드해서 여러분들이 보신 시간까지 못해도 6시간에서 10시간 이상은 낭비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차트를 실시간으로 봐야 하는 종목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차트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알고랜드와 디센트럴랜드, 리플, SEC가 증권으로 분류한 SEC 테마로 불장이 시작되기 전에 악재를 제공했던 이 악당들을 무찌르면서 상승하는 SEC 테마 종목들, 다른 종목들보다 먼저 그리고 더 크게 상승할 테니까요. 꼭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정보 공유 받으시고 다른 종목들 다 같이 상승하는 장 전에 먼저 큰 상승을 수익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로 세력들과 기관들의 정보 검색하는 방법, 노하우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코인 관련 자료, 이 AI를 이용해서 직접 하려고 하시면은 AI는 그런 걸 지원하지 않는다고 말을 합니다. 리플 가격 전망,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을 때 AI 언어 모델로서 실시간 데이터나 미래 이벤트나 가격을 예측할 수 있는 능력은 없다라고 챗GPT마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답변이 아니라 실제로 가격 전망부터 세력, 기관, 기업들의 리포트의 정보 토대로 자료를 제공해주는 제한 해제가 된 AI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지금 보시는 검색이 제한 해제된 AI입니다. 이 AI에서는 똑같은 검색값, 방금 검색했던 리플 가격 전망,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질문을 하지 못합니다. 이런 재미없는 답변보다는 세력, 그리고 기관, 기업, 이들의 리포트, 이들이 사용하는 정보들을 토대로 이렇게 답변을 해주고 번역까지 진행을 해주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자료는 출처까지 밑에 남겨주기 때문에 신뢰 있는 자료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과 함께 보시면은 5월 20일 리플 가격 예측 약 몇 프로가 하락할 수 있다. 2030에서 2050년까지의 리플 가격 예측, 30년에는 25달러, 40년에는 72달러가 될 수 있다. 2030년 리플 가격 예측, 2030년 리플의 가격은 약 4달러이고 최대 가격은 5달러에서 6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라는 이렇게 구체적인 수치와 함께 하단에 관련 자료들 출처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주니까요. 여러분들도 본인의 종목, 내가 궁금한 종목, 정보와 가격 전망까지 검색 하나로 끝내는 이 제한 해제된 AI를 직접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